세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 y는 k의 교점을 뭐 각각 PQR이라고 해서 교점의 x좌표를 PQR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관계에 있고요. 선분 PQ랑 선분 QR 길이가 같게 되는 그때 상수 K 값을 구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얘기했네. 자, 함수, 지수함수 3개가 있죠. 요거 각각을 FGH 함수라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fx 함수는 3에 여기 마이너스로 이렇게 묶어내시면 x 플러스 2제곱. 자, gx 함수는 3에 똑같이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2제곱. 자, h 함수는 3에 x 마이너스 2제곱이죠. 자, 우리 지금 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요. 자, 그 전에 뭐 f랑 g 함수 요거 f랑 요 g 함수 보시면은 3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요게 3분의 1의 x제곱인 거 알죠? 그러니까 지금 fg 함수는 얘가 밑이 0에서 1 사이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함수가 되죠. 이렇게. 그리고 요 h 함수는 밑이 3보다, 이거 1보다 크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인 거 알죠? 예? 자, 지금부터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건데요. 그래프 그리기 전에 밑이 지금 보면은 3, 3, 3으로 똑같잖아요. 자, 요러한 함수들 보면은 관계를 좀 관찰하는 습관이 필요하거든요. 관계라는 게 딴 게 아니고 대칭 이동 또는 평행 이동 관계에 있지 않을까. 만약에 그렇다면 함수 그래프 그리기가 조금 쉬워지니까. 자, 그러면은 F 함수 잘 보면은 F랑 G의 관계를 볼 건데 F 함수의 X 자리에 X 빼기 4를 한번 대입을 해봅니다. 그럼 3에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4 플러스 2인데 요게 3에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2제곱이죠. 요거 g 함수랑 똑같죠, 지금 g 함수. 자, 그러면은 봐봐요. 여기 x 빼기 4를 대입을 했더니 gx랑 같대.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? 함수 f 있죠. 요거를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뭐 하면, 그렇죠. 평행 이동을 하게 되면 g 함수가 됩니다. 이런 뜻이 되고, 자, 이번에는 f랑 h를 볼 건데, 자, 이번엔 f 함수의 x 자리에 마이너스 x를 한번 대입을 해봐요. 그러면 f 함수가 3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x 여기가 플러스 2인데 요게 3에 x 마이너스 2제곱이죠? 요게 h 함수랑 지금 똑같아지는 거거든요, 이게. 자, 요거는 또 무슨 말이겠어요, 그러면?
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했더니 h 함수랑 똑같은 함수가 되더라. 그러니까 f 함수와 h 함수는 지금 y축에 대해서 선대칭 관계에 있는 함수입니다. 자, 이런 뜻이 되죠. 자, 그러면 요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겠다는 거. 자, x축이 요렇게 있고요. 자, y축이 뭐 요렇게 있습니다. 자, f 함수 먼저 그려볼게요. F는 감소하는 함수였죠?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지 않겠나? 자, 그러면 y축과 만났으니까 y절편 좀 찾아보시면은 여기에서 f0 한번 보자고요. F0은요, 3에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요게 9분의 1이죠. 아, 그러니까 여기 지금 y절편이 9분의 1이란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fx예요. Gx는요, x축으로 4만큼 평행이동 그랬죠? 그러니까 뭐 x축으로 4만큼 대략 뭐 이런 식으로. 자, 요게 지금 gx 함수고요. 그 다음에 h는요, f를 y축에 대칭 그랬으니까 저 y축에 대칭 이동합니다. 대칭 이동 요런 뭐 요런 식이 되겠죠. 여기 지금 hx 함수가 되겠지. 됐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y는 k입니다. Y는 k. Y는 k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는 건데, 만약에 y는 k가 뭐 이런 데 있을 리는 없고, 그죠? 요런 데 어디서 이렇게 만났다고 한번 쳐볼게. 그러면은 자, 처음에는 F랑 만나는 교점을 P, G랑 만나는 교점을 여기를 Q라 했고, H랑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R 했는데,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요, 요 관계를 만족시키지를 않아요. 그러니까 요게 아니란 거죠. 그러니까 요게 아니고 요 y는 k라는 직선이 조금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뭐 이런 데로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그때 f 함수와의 교점을 이제 P, 그 다음에 g와의 교점을 요거를 Q, 그 다음에 h와의 교점을 R이라고 해서 요게 지금 y는 k가 된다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 k를 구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아직 사용해 보지 않았어요. 안 써먹은 힌트 여기 있죠. 선분 PQ랑 선분 QR 길이가 똑같아요를 한번 써보고 봅시다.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러면 돼요. 아까 전에 뭐 있었어요? 여기 있죠? F를 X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 이동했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 길이 있죠? 요 길이가 4란 뜻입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도 또 4가 되겠죠? 이해되죠? 무슨 말인지. 자, 요 길이가 4예요. 요 길이가 4예요. 자, 그러면 Q를 더 이상 Q로 보지 말고, 자, 이렇게 P 더하기 4예요 하면 되고, R은 P 더하기 8이에요. 이렇게 하면 되죠. 그러면 지금 여기 함수값 있죠? 요 함수값의 높이가 다 똑같은 거잖아요. 그죠? 함수값 크기가 다 똑같죠? 그러니까 이제 f에다가 p를 넣은 함수값과 h에다가 p 더하기 8을 넣은 함수값이 똑같습니다. 이러면 되는 거야. 이게 전부 다 지금 k잖아요. K. 됐죠? 무슨 말인지. 자, 그럼 f 함수에다가 p를 넣으면 f 함수 요거였죠. 그죠? 여기에다가 p를 넣으면 3에 마이너스 p 마이너스 2제곱이죠. 그 다음에 h 함수가 요거였다 우리, 그지? 여기다가 p 더하기 8을 넣으면 3에 p 더하기 6제곱이네요. 다 됐습니다. 여기 지금 밑이 3, 3으로 똑같으니까요. 여기 지수끼리 요거끼리 똑같으면 되죠. 마이너스 p 마이너스 2는 p 더하기 6이랑 같아요. 따라서 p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자, p가 마이너스 4입니다. 뭐 여기다가 대입할까요? K는 3에 마이너스 4 더하기 6 따라서 3의 제곱이니까 자, k 값은 9가 되겠네요. 됐죠?